광암교회가 시각장애인 개안수술 후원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고자 일일 무료안과병원을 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주민 백오십 명에게 무료 검진을 해주었는데 그중 다섯 명이 안과질환 치료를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러한 봉사활동을 계속하는 것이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해마다 가을이 되면 바자회를 열어 수익금과 개인 후원금으로 수술비가 없어 개안 수술을 못하는 분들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시각장애인을 후원해온 광암교회를 향해 실로암병입니다.
빗방울이 모여서 강물을 이루고 자그마한 티끌들이 모여서 큰 산을 이룬 것 같이 이렇게 우리 광암교회처럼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여기저기서 보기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주게 됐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개안수술 환자를 직접 면담하고 연결해주는 병원 사회사업 관계자는 시각장애인이 개안수술 후 감사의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 손을 꼭 잡아줄 때면 엄청난 감동이 밀려온다고 합니다.
본인도 도움받은 만큼 성인이 되어 남을 도울 수 있는 삶을 살겠다고 메시지를 전해온 학생도 있었습니다.
바자회는 광암교회 연합여전도회가 주최하고 사회봉사부가 후원하고 있으며 각 남녀 선교회를 비롯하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도 참여하면서 교회와 지역 주민들 간의 화합과 잔치의 한마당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살 게 너무 많아서 이제 먹고 나서 네. 돌면서 살려고.
아, 장로님이 네. 초대하셔가지고 네. 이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천 원 이렇게 하면 만 원이거든요.
또한 남선교회 회원들도 바자회를 주도하는 여전도 회원들을 돕기 위해 자발적으로 포도 배달 및 판매, 시설 설비 세팅 등을 도우며 명실공히 교인 전체의 잔치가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다문화 가정이 참여해 그 나라의 전통 음식을 준비하여 제공함으로 이웃사랑을 함께 실천할 수 있다는 것에
중국에서 온 나분이에요.
광암교회 이렇게 바자, 바자회? 바자회 같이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행복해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삼 년간은 바자회를 열지 못했지만 연합여전도회를 중심으로 온 성도가 성금을 모아 시각장애인 개안수술 돕기를 지속했으며 이십사 회까지 일억 사천삼백만 원의 후원금으로 사백칠십팔 명이 개안수술을 받았습니다.
어, 저희 삼십만 원 봅니다. <laughs> 삼십오만 원 다 채우겠습니다. 김하고 청과자랑 청바지랑 생활
예상 매출 오십만 원입니다.
아, 전부 다 후원하실 때?
네. 오, 백만 원! 백만 원을 목표로 달려보겠습니다.
여럿이 손을 합쳐서 너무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습니다.
얇아야 맛있지. 얇아야 맛있어요. 어, 월남쌈.
파, 찹쌀.
아, 많이 파셨어요?
모질라.
돈맛은 영양 만점이다. 짱. 짱.
사종 냄비 세트를 갖고 왔어요.
시각 장애인 돕기 바자회를 은혜 가운데 풍성하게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우리 광암교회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이십 년, 삼십 년 주님 오실 때까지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